야! 아, 엄마. 이 게임 날 버렸어요. 진짜 재수 없었던 거 알죠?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는 진짜 내가 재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다 보여줬는데 이거는 나를 동조해줘야지. 이거를 아, 다 진다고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야. 내가 운이 없었어. 진짜 없었어. 진짜. 운이 있었던 건 이겼잖아. 방금에 씨발 내가 실수한 거고. One gate 갈게요. 너 억지로 후반 가려고 one gate 가는 거예요. 진짜 억지로. 진짜 하기 싫은데 이 맵에 one gate 안 좋은데 억지로 하는 겁니다. 진짜 억지로 하는 거야. 내가 억지로 해야 되냐고 이거를. 재훈님 안녕하세요. 저그의 올인이 싫어서 억지로 하는 겁니다. 억지로. 진짜 억지예요. 아, 자책 안 했어요. 자책 안 했고 그냥 운이 없었어. 아, 그냥 현실이야. 내가 운이 없었다라는 거 시청자분들이 다 알아. 상대방 욕하게 만들라고요. 아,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에요. 내가 이겨야 돼. 그래야 끝나. 이 싸움은 내가 이겨야 끝나. 아, 정찰 안 가고 있었다. 큰일났다. 집중합시다. 집중해요. 아, 진짜. 이번에 렉은 없고, 정말 다행히도 렉은 없고, 올인인지 아닌지만 보면 돼요. 예. 자, 밑에고요. 첫 서치고. 다행히. 상대방 이게 없다라는 걸 보고, 아, 이게 본진까지 가볼까라는 생각을 하겠지. 오케이. 단마다. 이러면은 풀을 이제 짓겠죠. 아, 있네. 있어. 오케이. 드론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정찰을 못했기 때문에 저글링일 거고, 저글링 4개 찍었습니다. 이러면 괜찮아요. 아, 독일전 봤습니다. 재밌게 봤어요. 독일전 대박이었는데 일단 제 경기가 대박이 아니라서 대박 좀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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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저그전 걸렸거든. 진짜 이거 목숨 걸고 한다. 진짜 억지로 후반 갑니다, 여러분들. 억지로 후반 가요. 억지로 해줘야 돼.
상대방 욕을 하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내 생각은 그죠. 예, 그렇다는 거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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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내가 목숨 걸고 진짜 이겨본다, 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 빠져나오고. 원게이트로 가자. Overlord로 안 본다고 나를? 오늘 저그전을 한 두 판인가 만났는데, 아, 세 판인가 만났는데 하나는 렉 걸려서 졌고, 하나는 4드론에서 졌고, 하나는 이제 제발 올인 좀 없었으면 하면 좋겠다 이러는데 드론이랑 저글링 와가지고 이겼고. 재수가 없어서요. 그냥 재수가 없어서 그래요. 재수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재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사실 멀티 있는 것 같은데. 트리플 나오면 갑니다. 일로 가요. 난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지랄을 해라. 지어진다. 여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멀티. 멀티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스톰 개발 돌아가고 캐논. 이것 때문에 상대방이 계속 의식해야 되거든요.
본진 들어가거든. 이걸 살려봐. 이걸 내주네. 오케이 오케이. 아. 본진 3의 처리였고 멀티 없었고요. 그죠? 각 만들었어요. 이겼고요 이 싸움. 어? 뭐야? 들어온다고 이걸? 뭐야? 아, 미친놈인가? 아, 이걸 왜 들어와요? 아, 스톰은 맞아서 약할거야. 아씨, 이걸 근데 들어와가지고 지금 피해를 줬어. 대박이네 이 인간. 그래도 본진의 spawning pool까지 깨진 시점이기 때문에 피해가 좀 더 아프지 않을까? 그래서 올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캐논 지어질 때까지만 버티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오버. 자, 이러면 와, 이러면 할만하죠? 예, 굉장히 할만하고. 오버 조심해야 돼요.
돌아가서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 있는지 체크부터 하고, 앞마당 가스 캐면서 이거는 two stargate 짓고 스카웃 넘어가면 됩니다. 자, 억지로 스카웃을 좀 가기 위한 후반 운영을 좀 끌고 가기 위한 싸움이었어요. 그죠? 이렇게 팽팽하게 좀 싸우게 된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이게 생각하는 것처럼 경기가 잘 안 되고 다른 생각이 좀 들만한 시점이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방어하면서, 네, 역뮤탈은 항상 보여주지만 이 빌드에서 역뮤탈은 그렇게 효과를 많이 못 보더라고요. 예, 실제로 저는 역뮤탈이 좀 뼈아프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역할을 많이 못 해줘서 이득을 제가 많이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역뮤탈을 가면은 그냥 thank you다라고 생각하고 본진에 한 캐논 2개 정도만 지으면은 역뮤탈에 대한 피해를 안 받을 수 있답니다. 역뮤탈 가는 시점이 한 4 스카웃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딱 상대방 뮤탈스크 제거할 수 있을 정도 되고, 그러니까 무서운 거는 제가 뮤탈스크에 스톰을 개 쏟아붓고, 예, 상대방이 뭐 무난하게 또 나와가지고 뭐 때리는 건데 솔직히 그런 것만 아니면 되죠.
원하는 바를 말해. 카살레 템플라.
멀티 6시. 그래서 중요한 거보다 상대방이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예요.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뮤탈이면 thank you고요. 뮤탈이 아니더라도 다른 움직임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 멀티 2개 가져왔네요. 예.
카살레 템플라.
이러면 뮤탈일 가능성이 좀 높긴 하거든요. 실제로 대충 생각을 해봐도 저렇게 했는데 뮤탈을 안 가면 럴커로 수비할 공간이 좀 많아. 오, hatchery 하나 더 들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영을 할 줄 아는 놈이구만. 조심해야 돼요. 운영을 할 줄 아는 놈이요. 안 나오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멀티가 우선이고요. 그 다음은 이제 게이트 늘리는 거, 멀티 쪽이 그거 뽑고 게이트 늘리고, 공업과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찍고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뭐 포기하고 지금 이게 좀 자유롭게 견제할 수 있을 거예요. Late 다크아웃입니다. 오버 2개 잘랐고요. 이거 찍고 앞마당, 그리고 캐논, 뮤탈. 말씀드린 대로 뮤탈스크가 그렇게 큰 역할을 해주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컨트롤 하면서 이기면 되고요. 뮤탈이 그냥 녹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어어 아파 아파. 아파. 자, 뮤탈이라는 거는 긍정적이게 생각을 해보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거예요. 상대방이 네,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럴커를 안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의 질카웃이 상대방 멀티 지금 가져가는 거 6시까지 공격을 퍼부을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팩트는 이 컨트롤 통해서 overlord 좀 잡아내고, 상대방의 overlord를 잡아내면 낼수록 상대방이 인구수가 막히기 때문에 병력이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zealot이 나왔을 때 상대방이 제 역할을 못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컨트롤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컨트롤을 보여주고 있고요. 열받아서 상대 공격을 오더라고 하더라도 막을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협적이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압박 한 번씩만 해주면 되겠고, 열받아서 공격하나? 망했죠. 좀 무한이야 거의. 캐논을 깨는 게 무의미해요. 자, 병력 나왔고 상대 병력은 다 줄었습니다. 상대방 유닛을 좀 버리는 게 그런 의미도 있을 거야. 유닛이 유닛 카운트 계속 막히다 보니까 좀 버리고, 이 버린 만큼 내가 지금 상황을 좀 풀어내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좀 보이는데, 아 미친 걸려가지고 씨. 프로를 처하냐. 죄송. 아씨 많이 죽었네.
원하는 바를
씨, 프로 병력 왜 이렇게 많죠?
내 생각은
자, 6시 멀티를 제가 오히려 공격을 좀 들어가도록 하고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막 럴커가 없다면 이거는 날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같은 생각. 길이 정해져. 그리 같은 생각.
유즈맵인가? <laughs> 유즈맵인가 이거? 히드라 막기 뭐 그런 건가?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멘탈이 나가버렸네. 아, 예. 정신이 가출했죠? 정신 가출한 순간 못 이기는 거예요, 니마. 이겨버렸다! 후후후후. 후후후. 멘탈 나갔죠? 뭘 해야 되는지 지금 정확히 모르고 있죠. <laughs> 제제! 저그 주제 어디서, 씨. 저그는 그냥 기고 다녀. 패치되기 전까지. 어디서 까불어. 왜 다 올인 참, 씨발, 마? 어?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